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부르시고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의 말씀은 우리의 길에 빛이 되는 줄 믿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어둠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또한 절망 가운데 있고 낙심한 성도들이 있다면 이 아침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오늘도 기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성령님을 의지하여 고난 가운데서도 기뻐하고 또 소망을 품는 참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 제목에 응답하여 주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각 가정 가정마다 부르짖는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그 자녀들의 앞날과 또 그 기도 가운데 가정의 평안을 주시옵소서. 또한 사업장과 직장을 위해서 간절히 부르짖는 성도들이 있다면 주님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사업장과 또 어려운 직장들이 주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일어서게 하시고 돌파구를 찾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성도들 주님의 손으로 치유하셔서 고쳐 주시옵소서. 마음의 병도 주님께서 위로하시고 평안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가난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부르짖는 모두에게 주님의 신실한 응답이 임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정윤 공동체가 또 칠월과 팔월 중에 정말 후임 목사님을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과정 가운데 주님 섭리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 공동체가 한마음 한뜻 되어서 이 귀한 시간들을 또 이 중요한 결정들을 은혜 가운데 잘 나아가는 바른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이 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저 등대의 불빛도 희미한데 이 풍랑에 배저하게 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풍랑이 이 배를 위협하며 저 깊은 물이 벌려 달려드나 이 바다에 노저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소리로 물결을 명하시면 이 바다는 고요히 잠자리라. 저 동력이 환하게 밝아올 때 나 주 함께 이 바다 건너가리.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하나님의 말씀 야고보서 오 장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 인내는 구별됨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칠 절과 팔 절에서 길이 참으라 라는 말씀을 세 번이나 반복하고 있는데요. 길이 참으라, 길이 참아, 길이 참고. 이 단어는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표현할 때 자주 사용되었습니다. 또한 신약 성경에서 하나님을 닮은 그리스도인들이 서로를 사랑으로 오래 참아야 함을 강조할 때도 사용되었습니다. 이처럼 야고보 사도는 성도들에게 오래 참고 견디라고 권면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그는 이토록 성도가 오래 참을 수 있는 근거를 주의 강림에서 찾습니다. 주의 강림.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 이 땅의 모든 불의와 악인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성도는 바로 그 주의 강림의 날을 고대하며 기다리기 때문에 현재의 고난도 참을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을 야고보 사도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야고보 사도는 길이 참으라는 말씀을 하면서 농부의 예를 드는데요. 팔레스타인의 농부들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는 매우 중요했습니다. 고대 근동은 건기와 우기로 나뉘는데요. 이른 비는 우기가 시작되는 구월에서 시월에 내리는 비입니다.
이때 이 이른 비가 충분히 와줘야 땅이 부드러워지고 그래야 씨앗을 잘 심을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늦은 비는 건기로 들어가기 직전 삼, 사월에 내리는 비인데요. 늦은 비가 충분히 내려야 많은 수확을 거둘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농부들은 비를 기다리고 그로 인한 열매를 바라보기 때문에 고된 농사일도 참을 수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성도들은 주의 강림을 기다리고 그 주님의 재림 때에 주실 영광의 면류관이죠. 곧 부활을 바라보기 때문에 이 땅의 고난과 박해를 견딜 수 있다. 야고보 사도는 격려하고 있습니다. 또 야고보 사도는 구 절에 원망하지 말라 이렇게 권면을 하는데요. 여기서의 원망은 탄식하다, 불평하다 이런 뜻입니다. 즉 고난 앞에서 성도들이 서로 서로 부정적인 말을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신세 한탄이나 불평과 불만을 하지 말아야 하죠. 반면에 야고보 사도는 팔 절에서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명령하는데요. 여기서 굳건하다라고 번역된 단어는 고정시키다, 단단하게 하다 이런 뜻입니다. 성도는 마라나타 신앙을 고백하는 자들이죠. 야고보 사도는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한 소망에 온 마음을 고정시키라 명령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코로나라는 이 현실 앞에서 긴 시간을 인내하고 있죠. 세상 사람들은 이 상황이 장기화됨에 따라서 좌절감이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울증, 공황장애로 고통받고 있고 무력감으로 살아갑니다. 이제는 될 대로 되라 식으로 방역수칙을 무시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때일수록 달라야 하죠. 고난에 대처하는 자세에 있어서 세상 사람들의 모습과 구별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고난 가운데서도 인내하며 더 나아가서는 기쁨과 소망을 전하는 자들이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도 소망이 있는 이유는 주님의 재림을 고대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분이 다시 오시는 그날 이 땅에 온전한 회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모든 질병이 사라지고 완전한 공의가 세워지며 우리는 신령한 몸으로 부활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결혼하는 날을 고대하는 그 심정으로 주의 강림을 기다리는 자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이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단단하게 세워지길 바랍니다. 오직 그리스도께만 내 마음을 고정시키시길 바랍니다. 바로 그때 내 안에 신세 한탄이나 불평, 불만들이 사라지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코로나라는 이 위기 가운데서도 서로에 대한 격려와 위로를 아끼지 않는 우리 정융 공동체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고난 중에 오래 참을 수 있는 또 하나의 비결을 제시하는데요. 오늘 본문 십 절입니다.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본으로 삼으라. 선지자들은 이스라엘이 영적으로 타락했을 때 그들의 죄를 질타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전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런 선지자들을 때리고 옥에 가뒀죠. 하지만 신실한 선지자들은 그 고난을 끝까지 견디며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는 것을 결코 멈추지 않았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러한 선지자들의 모습을, 곧 고난과 오래 참은, 참는 이 모습을 성도의 본으로 삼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야고보 사도는 욥의 인내도 본받으라 말씀하는데요. 욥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겪었죠. 모든 재산이 한순간에 날아갔고요. 자녀들이 모두 죽었고 온몸에 그 가려움을 견딜 수 없는 종기가 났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결코 하나님을 저주하거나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묻고 탄식으로 부르짖었습니다. 결국 그런 욥에게 하나님은 응답하셨고 욥은 하나님의 회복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욥의 인내를 본받아 그와 같은 복을 누리자 격려하고 있습니다. 또 야고보 사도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십일 절입니다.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고난과 역경이 닥치면 아, 하나님이 나를 벌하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그 기간이 길어지면 하나님을 의심하고 원망하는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고난 가운데서도 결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잊지 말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은 가장 자비로운 분이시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시다, 이 사실을 각인시킴으로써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를 겪으면서 우리의 마음을 참 무겁게 짓누르는 것이 있죠. 바로 교회를 향한 세상 사람들의 비난과 공격입니다. 물론 도덕적으로 교회가 타락하여 받는 질타는 달게 받고 쇄신해 나가야 합니다. 하지만 교회의 예배와 정체성을 무너뜨리는 행동, 정체성을 무너뜨리는 비난, 이런 것에는 단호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뭐라 해도 우리 믿음의 정체성은 포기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박해는 선지자들이 받았던 고난과 그 결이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교회에 대한 세상 사람들의 무지한 비난에 대해서 묵묵히 오래 참음으로 견디고 나아가야 합니다. 욥의 고난에서 알 수 있듯이 모든 고난은 하나님의 허용하신 범위 안에 있습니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찾아옵니다. 도저히 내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절망이 엄습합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엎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갈 때에 그 어떤 시련도 견디고 인내하는 힘이 나오는 줄 믿습니다. 인내하고 기다리면 반드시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우리에게 회복과 함께 풍성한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심을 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가장 자비로운 분이십니다. 누구보다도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그분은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고 우리를 업고 한 걸음 한 걸음 딛고 계십니다.
주의 선하심을 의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반드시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그 목자 되신 주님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오늘 하루도 코로나라는 어두운 현실 속에서도 주의 강림에 대한 소망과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신뢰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야고보 사도는 오늘 우리에게 고난 가운데 참고 견디고 인내하라 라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는 참으로 긴 시간 우리를 어둠 가운데 내몰고 있습니다. 많은 세상 사람들이 이 가운데 좌절하고 낙심하여 또 고통 가운데 부르짖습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고난을 대하는 자세가 달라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인내하는 마음과 또 견디는 믿음을 주셔서 이 어둠 가운데서도 세상의 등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세상 사람들의 비난을 정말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견디게 하여 주시고, 또 욥의 고난처럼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이 올지라도 신실하신 하나님, 정말 우리를 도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목자 되신 주님을 신뢰하며 이 모든 어려움을 능히 견디고 이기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